전라북도는 개항 이후에 일제 강점기 등을 거치면서 역사적 가치가 많은 유적과 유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최근 전북교육청은 이 같은 근대 교육 유물에 대한 수집과 또 보존 작업을 마치고 교육박물관 건립을 위한 첫 시동을 걸었습니다. 오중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910년 군산 공립보통학교의 졸업사진입니다. 이 학교는 대한제국이 1899년 설립한 공립소학교가 전신입니다. 1941년 이리 공립농림학교의 앨범에는 일본군 장교의 지휘와 교련 수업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일본식으로 바꾼 학생 이름부터 신사로 다녀온 수학여행, 스모 운동부의 모습도 보입니다. 이 같은 사진 자료를 비롯해 교복과 배지, 교기와 휘장 등 지금까지 모인 학교 관련 유물은 모두 3만여 점. 일기장이나 교무일지, 성적표와 상장처럼 사료적 가치가 큰 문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미시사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사료적 가치가 있는 유물이거든요. 그런 유물들도 저희가 상당히 많이 수집을 했습니다.
학교나 교육단체의 유물 이관이나 개인 기증도 줄을 잇고 있습니다.
어느 한순간의 일로 끝나지 않고 역사로 기록된다고 하는 점에서 굉장히 저는 기분 좋고 가슴 벅찰 것 같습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시도교육청이 직영하는 박물관은 대구와 대전, 제주 3곳. 전북교육청도 옛 군산초등학교 터에 270억 원 규모의 교육박물관 건립을 본격 추진합니다. 2026년 개관을 목표로 앞으로 정부의 사전 타당성 평가와 예산 확보 등 관련 절차를 밟게 됩니다.
군산초등학교 주변은 다들 아시겠지만 군산 근대 역사 문화 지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의 모습이 고스란히 살아있는.
이번 교육박물관 추진으로 개항과 일제 강점기 등을 두루 거친 전북교육 백년사가 한자리에 집대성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오중호입니다.